자, 여기가 카페테리아. <clears throat> 제가 저기 카페테리아에 제가 한국은 팁 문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손님도 없고 해가지고 아침에 손님이 없네요. 그래서 제가 그 달러로 팁을 20불 주고 나왔습니다. 저 아가씨 놀래면 안 되는데. 어디 가나 뭐 왕릉이네요. 그렇죠? 이거는 누구의 왕릉인지 참. 뭔 저 찰보리빵이 저렇게 많네요. 저도 경주 찰보리빵, 경주빵, 뭐 천심한 찰보리빵이네요. 그렇죠? 빵집이 굉장히 많네. 저는 또 불국빵, 경주빵, 뭐, 야, 저는 또 구로산빵. 아유, 저는 또 우리 어린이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뛰어놀고 재밌게 놀고 있네요. 아유, 오늘도 소풍 나왔네. 보기 좋은 쌈밥집이라는데, 아따 참 저렇게 꽃으로 하트마트 모양 만들어 놓고, 이거 또 있네요. 경주 뭐 찰보리빵, 경주빵, 찰보리빵이라고. 빵집 참 많습니다. 저기도 찰보리빵. 아이고 참, 빵집도 많기도 많다. 아이고 어떻게 여기 연이 걸려있네. 아따. 저 반월성을 해가 저기 반월성 안에 그 석빙고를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, 저 아까 보셨죠? 대림숲 가는데 거기에 막혀가지고 공사한다고 들어가보질 못했습니다. 저 반대쪽에는 또 거기는 아마 거기는 오픈해 놨을 거예요. 또 유명한 교동 면옥이라 해놨네요. 저는 그냥 국수도 그냥 잔치집 국수가 제일 좋아합니다. 아, 그저 정원도 꾸며놨네요. 식당 저리 하면서.
능이 참 많습니다. 그래, 바로 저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거. 생콩, 콩국수 전문집, 싸게질, 뭐, 어디 다 좋습니다. 오늘 일로 한번 가볼까요? 일로. 아, 참, 너무 큽니다, 진짜. 여기 맨 반월성, 그 주변입니다. 그 반월성 그 옆에 이제 또 경주 박물관이 있고, 거기 이제 그 강이 흐르고 있거든요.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 가면 이제 월정교라고 새로 생이 돼서 잘 해놨더라고요. 그냥 그 차를 타고 한번 지나가면서 봤지, 한 번도 이렇게 걸어서 가본 적이 없는데, 그럼 그거 한번 가볼까 합니다. 그 한옥집인데 저기다 또 공사를 해가 또 뭔 또, 그 뭡니까, 저, 뭔 또 저렇게, 저런 개인집에, 옛날 개인집에 관광지가 많다 보니까네, 저런 그, 뭐, 카페, 무슨 식당, 그런 그 용도를 하더라고요. 그렇게 시에서, 경주시에서 그걸 갖다 허가를 내주나 봐요. 벌써 다 논이고 그런데, 저렇게 공사해 카페, 뭐, 카페를 만들고, 뭐, 아이디어는 좋습니다. 근데 앞에 논이 있고, 참, 능보세요. 저기 능이 또 있는 거. 능이 대단하게 많습니다. 경주시의 이 주위의 이 자체가 저렇게, 관광지다 보니까 저런 장사할 수 있는 저런, 예, 저 개인 집에다가 이제 저를 많이 하나 봐요. 참 좋은 아이디어입니다, 진짜. 옛날 같으면 상상도 못 할 건데, 여기다가 뭐, 누가 뭐 씁니까? 이거 뭐 또 한 몇 평 안 되는데, 경주시 재산이므로 사용을 금합니다. 뭐, 사용하는 사람 있나요, 여기요? 아, 자, 저는 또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. 저 보세요, 저. 아주 낡은 그 기와집에 안에 저 보세요. 놋전국수라 해놨네요. 아, 저기서 봐서 저 식당을 내가지고 저렇게, 국수도 팔고, 저, 이제, 관광객들이 꽤 와 있네요.
여기도 참 예쁘게. 예? 요걸 제가 한국말로 뭐라, 여기, 이건 뭐, 정자, 정자라 그래야 되나요? 저는 또, 한 가족이 저렇게 관광을 왔나 보네요. 참, 보기 좋네요. 아유, 저도 우리 아들하고 와이프를 못 데리고 와가 이 시국에 참 미국에서 오는 것도 힘든데, 그래서 같이 못 왔습니다. 제가 막 볼일 때문에 왔으면은, 양지 식당 보세요, 여기. 제가 5년 전에 우리 와이프하고 친구 와이프하고 여기서 동동주를 한잔 했습니다. 이 집도 여전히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여기 무슨 한옥인데 뭘 하는지 모르겠네요. 저 팻말을 따는데 고운님 오시는 길. 참 뭐 하네요. 저로 어디 들어가면 저 뭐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, 경주시 관광지라서 그런지 그래도 도로라든가 또 깨끗하게 저 뭐 쓰레기 하나 없이 잘 정리 정도는 잘 하는 건네요. 좀 이렇게 총 구석으로 들어가면 좀 이렇게 뭐 아직까지 정리 정돈 안 되고 그런데 그래도 잘하고 있네요. 여기 지금 하수 여기 보이죠? 여기에 이 도로 옆에 서울 같으면 뭡니까? 빌딩도 있고 하면 이게 돼 있잖아요. 냄새, 하수구 냄새 너무 나더라고요. 5년 전에 서울에 있었는데 도저히 숨을 쉴 수가 없어가지고 아우 죽겠더라고요. 시카고는 공기가 아주 청정지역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리고 경주 여기는 참 좋네요. 그래도 여기는 뭡니까? 통행금지라 해놨는데 저 한복 대여지고, 여기 이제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모양이네요. 여기 있네요. 투어 인포메이션, 관광 인포메이션이네요. 여기가 한옥 같은 이렇게 어떻게 관광할 수 있는, 구경할 수 있는 뭐 그런 데겠네요. 한옥들이 많네요. 여기도 커피점도 있고, 이거 뭐 수제 전통 음료라 해놨네요. 모과차, 생강차, 레몬차, 자몽차, 식혜. 다 있네요. 아까 뭐 카페테리아에서 뭐 그냥 에스프레소를 한잔 했으니까 그냥 지나갑시다. 사과 주스도 먹었으니 나중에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보세요. 아, 저게 월정교입니다. 잘 만들어 놨네요. 아, 보세요. 여기가 이제 반월성 밑이죠. 쭉 올라가면 이제 박물관도 있습니다. 야, 아, 보세요. 제가 여기서 옛날에 저 위쪽에서 참 고기도 잡아가지고 텐트 치놓고 매운탕도 끓여 먹고 참 그래 했습니다. 보세요. 여기는 알천 밥상이라고 가정식 밥상을 해놨네요. 아, 여기도 식장처럼 그렇게 하겠네요. 그리고 여기가 아이고, 여기 은행나무가 있고, 요 은행나무네요. 여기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좌석을 만들어놔가 참 좋네요. 하다가 은행나무 그늘 아래서 좀 쉬었다 가고, 저기는 저 아주머니들 이게 참 여기 동네를 깨끗하게 뭐 쓸고 닦고 많이 많이 하시네요. 자, 관광지라서 그런지 기와집으로 해놔가지고 아주 잘 해놨네요. 여기 관광분들 오시고 보세요. 아, 사람들 지나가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일하시는 분들이, 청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거는 뭡니까? 뭡니까? 카페스.
뭔지 모르겠네. 사바하가 뭐야, 이게 사바하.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요. 카페 사바하. 이게 뭡니까, 이게? 무슨 카페죠? 자, 저게 월정교라는데 나와갑니다. 한번 가봅시다. 참, 이거 하나 지어놓고 또 이 관광객들 끌어모으고 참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 그래요, 보니까 들어간 입구가 안 보이네요. 여기가 경주 교촌마을. 제가 여기 태어나고 해도 여기는 참 별로 안 와봤는데, 여기도 자전거 대여해주는 데네요. 저 또 카트도 있고, 어떻게 골프장 카트 뭐 비슷한 건데 저렇게 해가지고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있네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관람 수칙을 한번 보겠습니다. 흡연 금지구역, 음식 금지고요. 쓰레기는 당연하고 애완동물을 뭐 금지한다 해놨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관광 해설사의 길. 저 아저씨가 해설하는 거 같네요. 그래놨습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데가 이게 반월성입니다. 여기가. 그 반월성이 이게 위에서 보면은 반달처럼 생겼어요. 이 지형이. 뭐 그래서 반월성이라 안 했겠나 싶습니다. 보이죠? 이게, 예. 저기 다 가봐야 되는데 이거 찾으려고 하면 저쪽으로 돌아가야 돼요. 아까 거기 막혀져 있으니까. 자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뭐 설명이 있나? 아, 흡연 아까 한 이야기네요. 자, 대궁전으로 들어가는 건네요. 아, 제가 왕 같습니다, 진짜. 이야. 아, 해놨네. 저 화면 맞나? 월정교라 해놨나? 맞겠죠? 제가 무식해가지고, 대충 알아들읍시다. 아, 갑시다.
아, 여기도 올라가도록 되어 있네요. 아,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아, 또 여기. 자, 이런 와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컴컴하네요. 어떻게, 이게 불이 없지. 아, 이렇게. 아, 이렇게. 아, 여기 박물관처럼 여기 조금 해놨네요. 이게 월정교잖아요. 쇄골 방지목이라 해놨네. 이게 발굴됐나 봐요. 이게. 아, 또 오래됐나 보다, 진짜. 이것도 뭐, 나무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거네요. 아, 경주시 전체를 갖다가 지도를, 옛날 그 지도를 이거 해놓은 건데요. 신라왕 경도라 해놨네요. 이게. 아, 다 멀리서 찍어도 나올까 말까. 아, 이렇네요. 요게 반월성, 제 소갈비죠. 요렇게 해가지고 요게 반월성인갑나요. 여기 이제 왕이 살던 자 그거고. 그리 요렇게 되는, 요게 아마 반월성 같아요. 그런 건데. 아, 맞네. 맞습니다. 여기 이제 강이 흐르고. 맞습니다. 여기 문을, 창문을 다 닫아놨는데 여기 너무 환하고 참 좋을 텐데. 자, 일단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계단이 굉장히 깨빨지네요. 어디요? 어린애들, 노약자들 이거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. 어우, 옆으로 또 오고, 못 내려오니까네. 자, 정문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야, 좋습니다. 여긴 천장이고. 자, 저기 보이죠? 저기가 바로 또 경주 박물관 쪽인가? 아, 반대편인가? 여기가. 아, 아직 멀었네요. 여기서 안 보이네. 자, 저쪽에도 한번 보세요. 반대쪽에. 아, 여기도 뻐꾸기 소리가 참 울리네요. 아유. 뻐꾸기 소리는 좀 언제나 들어도 참 지겹습니다. 자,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
자, 보세요. 자, 여기는 반대쪽. 아, 여기도 똑같이. 자, 아까 보셨죠? 내려오는 길에서 똑같이 만들어 놨네요. 자, 반대쪽으로 나왔습니다. 박물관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아, 또 엄청 멉니다. 한 1시간 걸릴 텐데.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지런하게 한번 움직여 봅시다.